마조의 동그라미. 어떤 중이 마조를 방문했다. 마조는 그에게 주장자로 땅바닥에 동그라미를 그려 보이며 말했다. 원안에 들어가도 때리고 들어가지 않아도 때릴 것이다. 이에 그 중은 곧 바로 원안으로 들어갔다. 마조는 곧 바로 그 중을 때렸다. 그 중이 말했다. 스님은 저를 때릴 수 없습니다. 그 말을 듣고도 마조는 주장자에 기대어 가만히 있을 뿐이었다. 마조에게 맞지 않는 법은 무엇인가? 이 짧은 이야기에서 많은 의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첫째, 왜 학승은 원안으로 들어갔을까? 들어가면 때린다고 했는데. 둘째, 왜 학승은 마조에게 자신을 때릴 수 없다고 했을까? 원안에 들어가 놓고. 셋째, 마조는 왜 가만히 있었을까? 그것은 그 학승을 긍정하는 것일까? 아니면 부정하는 것일까? 그것도 아니면 마땅히 할 말을 못 찾았기 때문일까? 사람에 따라 이런 의문이 안 생길 수도 있고 다른 의문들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물론 아무 의문이 안 들 수도 있습니다. 아예 관심이 없거나 너무 갑작스러운 이야기이므로. 그러나 이런 복잡한 의문 이전에 한 가지 문제에만 집중하도록 합시다. 이 한 가지 문제만 풀면 부수적인 모든 의문들은 순식간에 다 풀릴지 모릅니다. 어떻게 하면 마조에게 맞지 않을 것인가? 땅바닥에 그린 원 안에 들어가도 맞고 밖에 있어도 맞는다고 하니 어떻게 하면 안 맞을 것인가? 이건 생각 시간입니다. 십 초 드립니다. 더 필요하시면 화면을 정지시키십시오. 아마 이 문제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해 보신 분은 이런 대답을 내어놓을지 모릅니다. 선 위에 선다. 선 위라면 안도 아니고 밖도 아니니 맞지 않을 수 있다. 하지만 잘 보십시오. 선 위에 서면 발바닥이 반은 안에 있고 반은 밖에 있습니다. 따라서 한 대 맞을 것 두 대나 맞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합니까? 다시 십 초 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화면을 정지시키던지 말던지는 전적으로 당신의 선택입니다. 이후에도 생각 시간을 갖고 싶으면 아무 때나 멈추십시오. 다시는 이런 말씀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아마 어떤 분 중에는 머리가 반짝하며 선을 지운다는 답을 하시는 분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물론 이런 이야기를 한 번쯤 듣고 선을 지운다는 말을 기억하는 사람이 하는 답이라면 그렇게 큰 가치가 없지만, 만약 이런 이야기를 처음 들었는데 선을 지운다는 발상이 떠올랐다면 이런 분은 선에 타고난 재질을 가진 사람이니 장차 대단한 젠 마스터가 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런 대답이 단순한 재치에서 나온 것일 수도 있기 때문에 문제를 더 심화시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제 땅바닥이 아니라 마룻바닥에 페인트로 원을 그려놓았다고 합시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맞지 않겠습니까? 신나로 지운다. 따위의 답은 하지 맙시다. 발레리나처럼 발가락 끝으로 선의에 선다 따위의 대답도 하지 맙시다. 제자리에서 폴짝폴짝 뛴다는 대답도 하지 맙시다. 땅바닥에 내려설 때마다 맞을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맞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만약 철학적으로 접근한다면 세 가지 방식의 대답이 가능할 것입니다. 어떤 철학학파에서는 철학을 세 가지 종류로 구분합니다. 일단 유물론과 관념론으로 구분하고 관념론 중에 주관적 관념론과 객관적 관념론으로 구분합니다. 첫째, 주관적 관념론자의 예상 답변. 일. 눈을 감는다. 그러면 원이 안 보이니까. 그러면 아마 마조는 눈 떠라고 당신의 눈탱이를 때릴 것입니다. 이 원이 없다고 상상한다. 그러면 아마 마조는 정신 차리라고 당신의 머리를 때릴 것입니다. 둘째, 객관적 관념론자의 예상 답변. 이것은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객관적 관념론자 중에 플라톤을 대표로 내세울 수 있습니다. 플라톤이라면 이렇게 대답하지 않을까요? 마조여, 당신은 나를 때릴 수 없소. 왜냐하면 나는 원 안에도 원 밖에도 있지 않기 때문이요. 이때 마조는 플라톤이 답을 맞춘 줄 알고 깜짝 놀라 되물을지도 모릅니다. 왜 그렇지요? 플라톤이 대답합니다. 마조여, 당신 눈에는 이것이 원으로 보일지 모르지만 이것은 원이 아니요. 마조가 말합니다. 원이 아니면 뭐죠? 플라톤이 말합니다. 원의 모상일 뿐이요. 완전한 원은 이데아로서의 원뿐이요. 따라서 나는 원 안에도 원 밖에도. 퍽. 실망한 마조는 주장자로 사정없이 플라톤을 후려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유물론자의 답변이 있습니다. 유물론자는 관념적인 해결이 아닌 현실적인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일. 도망간다. 그러나 마조는 우사인 볼트보다 달리기를 잘합니다. 아마 뒤통수를 주장자에 맞겠네요. 이. 내가 먼저 마조를 때린다. 그러나 마조는 미야모토 무사시보다도 더 몽둥이를 잘 다룹니다. 대들다가 더 맞을 수도 있겠네요. 이제 모든 철학학파가 두 손을 다 들었습니다. 모든 철학이 끝나는 곳에서 당신이 답할 차례입니다. 지금 당신의 머리 위로 몽둥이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맞지 않을 수 있을까요? 퍽. 어머나, 머리에 피가 흐르네요.